최근 유튜버가 사적으로 범죄자 신상 공개한 사건이나 범죄자 신상 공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나라에서 국민들이 이렇게 양심에서 불만 품기 전에, 찜찜하기 전에 나라에서 알아서 입법도 하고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이런, 이런 게 국가가 못하면요, 이렇게 협객들이 합니다. 이런 유튜버는 협객이죠. 공심으로 진짜로 했으면 협객입니다. 사적 목적으로 한 게 아니고 공심으로 했다면. 물론 사적으로 신상 공개를 했죠. 그 피해 감수하고 자기가 처벌 감수하고 한 거잖아요. 이런 건 협객행위죠. 협객의 행위는요, 정상 참작을 해줘야 됩니다. 법으로만 재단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법이 문제가 있어서 저런 일이 일어난 것 같으면요, 법을 빨리 고쳐야죠, 제발. 언제까지 범죄자, 제가 항상 주장합니다. 가해자들 인권 챙기는 동안에 피해자 인권은 박살나요. 무조건 피해자 인권 위주여야 됩니다. 가해자는요, 지 인권 포기한 놈이에요. 지 인권 포기하고 가해한 거예요. 인권 포기한 사람들 인권 챙기기보다 물론 챙겨줘야 되지만 피해자 인권부터 챙기세요. 무조건 피해자 인권 챙기고 여력이 되면 가해자 챙기는 겁니다. 전 그게 양심의 소리라고 생각해요. 정의감 구현하는 거지 양심, 양심 구현이 뭔데요? 법이 왜 있는데요? 수호지심 때문에 법이 나온 겁니다. 법이란 것 자체가 인간에게 수호지심이 있어서 죄를 저질렀으면 처벌받아야 된다는 이 정의감이 있어서 이거를 정의감을 문헌화해 놓은 게 법이에요. 정의감의 구현을. 이 사회적으로 양심 안 챙기는 것들에 대해서 합법적인 양심적인 처벌을 통해 그들의 양심도 되살리고 그 사건을 지켜본 유가족을 포함한 모든 국민들의 양심이 다시 건강해지게 만들려고 법을 만들고 처벌하는 겁니다. 그걸 피해자 인권부터 안 챙기면 양심에 벌써 측은지심에서 박살나잖아요. 수호지심이 박살나잖아요. 양심, 국민들의 양심 다 박살내놓고 뭘 하겠다는 게 그런 법이. 그따위 법은 빨리 고쳐라. 안 고치고 있잖아요. 직무유기입니다. 그 관련자들이, 권한이 있는 자들이 직무유기하는 거예요. 뭐 전문가인 양, 지들이 양심 좀 아는 양, 지금 법 전공한 사람들이 양심 알까요? 얼마나? 어떻게 보면 양심에서 제일 먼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정말 소통 안 되고 정말 양심 모르고 오로지 공부 잘해서 시험 잘 봐서 그 자리 간 분들도 많을 거예요. 다 그렇지 않지만 이게 지금 뭐 이 사바세계 현실이지만 국민들이 깨어서 계속 요구해야 됩니다. 법의 본질은 양심법이다. 양심법에서 모든 법이 나와요. 실정법의 본질은 양심법이다. 제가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실정법을 존중하자. <laughs> 존중해야죠. 그렇죠? 존중하되 자명하지 않고 찜찜한 거는요, 지속적으로 국민들이 그걸 또 요구해가지고요, 하나씩 바꿔가는 것도 양심 경영입니다. 국민들이 주인인 나라에서 국민들이 양심 경영해야죠. 담당자들을 압박해서요, 양심적으로 바꿔가게 만드는 거, 이것도 양심 시민이 꼭 알아야 할 양심 경영이죠. 학폭 관련 청문회에서도요, 가해자 쪽 학교 담당자들이 아이들의 관점으로 바라기보단 법적으로 책 잡히지 않으려고 답변만 한 거 보고 정말 악취가 났습니다. 정말 짜증나죠? 맞습니다. 이런 일들이요, 국민의, 국민의 양심, 그걸 지켜보는 사, 사람들의 양심까지도요, 어, 빡치게 하죠. 이거 풀어줘야 돼요. 찜찜한 양심 풀어주지 않으면 국민들이 힘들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뉴스를 볼 때마다 양심이 자명해지고 있는가 찜찜해지고 있는가를 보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양심적으로 건강한지 알 수 있어요. 답답하고 빡칠 일이 많으시다면요. 그러니까 범죄 행위 자체에 대해서도 빡치는데 그거에 대해서 처벌까지 제대로 안 됐을 때 이중으로 빡치겠죠. 계속 이런 상황에 노출되고 있다면 그 사회는 양심적으로 건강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걸로 여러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뉴스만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어요. 판사분들 어, 같이 다 공부해야지 어떻게 해요 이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판사분들도 홍익학당 즐겨보시면 양심이 살아납니다. 네, 판사분들 화이팅입니다. 네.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다. 네. 배우자. 언제 양심을 배웠어요? 도대체 판사분들이. 언제 양심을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안 그래요? 모르면 배워야죠. 공부하세요. 홍익학당은 여러분들의 양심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판사분들이 문제가요. 누군가, 누가 누구를 죽였어요. 그러면 판사들은요. 판사도 인간인데, 자, 이미 죽어버린 사람은 역지사지한데 한계가 있습니다. 죽어버렸거든요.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그럼 만나서 울고 짜고 반성하고 막 죽겠다고 하는 거 누구만 만나요? 가해자만 만나요. 가해자는 울고 울부짖고 자기의 힘들었던 사정 얘기하고 난리칩니다. 그럼 판사들은 마음이 어디로 기울어요? 가해자 쪽으로 기울어요. 역시, 역지사지 공부, 양심 공부를 올바르게 못하면요, 부분적 자명함에 끌려가 가지고요, 가해자 편을 들고 심정적으로 가해자를 측은해하게 됩니다. 그게 양심적인 것 같이 느껴져요. 왜? 피해자는 죽고 없어서 아무 말도 못하거든요. 그럼 피해자 유족들이라도 봐야 되잖아요. 그 사람들의 마음이라도 잘 역지사지 해야 되잖아요.
균형 잡히지 않은 역지사지는요, 가해자 편을 들고 이거는 이 차 가해가 돼서 오히려 정의를 구현해야 될 판사가 불의를 구현하는 꼴이 됩니다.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사람 죽이고 할 정도면요, 소시오패스급들이죠. 소시오패스들은요, 자기를 위해서라면 울고불고 반성 너무너무 잘합니다. 그런 위선자들, 그런 소시오패스들한테 속지 마세요. 제발. 이거, 이거 공부 안 하면 속아요. 양심 공부 안 하면 속아요. 그러니까 판사분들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양심 공부를 하셔야 돼요. 우리 국민의 모든 정의 구현, 양심 구현을 지금 맡고 계시잖아요. 판결을 통해서. 올바른 판결 하나가 피해자와 유가족과 국민 전체의 정의감을 구현시켜주고 양심의 찜찜함을 덜어줄 수 있고 양심을 자명하게 인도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책임이 있는 만큼 양심 공부 꼭 하셔야 돼요. 절대 반성한다는 악어의 눈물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인간이다 보니까 끌려가요. 이런 얘기를 직접 판사, 판사들한테도 들어서 하는 얘기예요. 뭐 제가 뭐 상상으로 하는 얘기 아닙니다. 판사들이요, 자기들은 남을 판결 내리다 보면 자기들은 특별한 존재인 줄 알아요. 판사들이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요, 판사란 상을 깨세요. 모르면 배운다는 자세로 상을 깨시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벌써 역하고 거슬리면요, 당신은 지금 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나는 한 사람의 그 생명을 좌지우지하고 판결할 수 있는 존재라는 상에 빠져가지고 어, 제대로 된 역지사지를 하겠어요? 소통을 하겠어요? 낮은 곳으로 임하세요. 올바른 판결을 위해서. 학당에서 미래 양심 판사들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더 문제. 똑같아요. 뭐 다 문제지. 자꾸 누가 더 누가 더 하지 마시고 다 고치세요. 법이 엉망인 건 국회의원이 고치고요. 제가 얘기한 거는 판사들한테 직접 들은 문제니까 판사분들 정신 차리시고요. 법이 엉망이라 내 양심에는 최고형을 주고 싶은데 법에서 지정해서 이렇게밖에 안 된다. 이런 부분은 이해합니다. 그런 건 국회의원들이 나서야 되는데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들도 문제가요. 또 말 나온 김에 국회의원들은요, 범죄자랑 항상 역지사지하고 범죄자랑 소통하는 것 같아요. 범죄자들의 마음이에요. 항상 국회의원들은. 지들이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거에 더 먼저 역지사지하는 것 같아요. 항상 빠져나갈 길을 열어주고 범죄, 그 범죄 행위에 대해서요, 어, 세게 처벌받지 않게 어떻게든 수를 내더라고요. 국회의원들. 이상하게. 음. 제가, 그럼 제가 판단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이것들은 범죄자가 자기들이 언제든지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법을 만드는 것 같다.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가 될 것 같은 마음이 있나 봐요. 막 그런 느낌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해, 만드는 것 같아요.